남성은 오른발을 반보 뒤로 빼게 되죠. 한 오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뒤로 빼서 어, 놓게 되면서 중심이 발바닥의 중앙에 있게 됩니다. 어, 그 다음에 물론 상, 어, 몸의 상체 부분, 어깨, 머리, 어, 가슴, 허리 부분이 일직선으로 있어야 되고, 이 상태에서 무릎이 약간 낮아지면서 왼쪽으로 약간 턴이 일어나게 되죠. 한 십육분의 일 정도 턴이 일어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세를 잡아줘야 되고요. 여성도 같은, 음, 자세인데 여성은 왼발이 앞쪽으로 어, 항상 모아지게 됩니다. 반보 정도 앞쪽으로 나가 있는 상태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남성이나 여성이나 같은 느낌인데 여성은 항상 발을 모을 때 왼발이 반보를 앞쪽으로 모으게 되죠. 남성은 오른발을 반보 뒤로 빼서 모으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가장 기본적인 자세, 탱고의 자세로, 어, 여러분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중심은, 어, 발바닥의 중앙에 있게 됩니다.